삼이 금색이에요.
어.
어, 왜일까요?
구나 그네.
다들 아시
왕, 왕멍 저 빨간 유니폼을 입으신 처음에 태극기 딱 달았었던 그 순간을 기억하세요 혹시?
왕멍 왕멍.
스케이팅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방학 특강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.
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얘기죠.
쌤, 그럼 쌤이 보시는 쇼트트랙 강국이 된 비결이 뭐가 있을까요?
네. 어, 일단 훈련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.
사실 메달이 뭐 전부는 아니라고는 하지만 그게 목표인 선수들한테는 되게 매진할 수밖에 없는 목표일 것 같은데 선배로서 후배들한테 어떤, 어떻게 얘기해 주세요?
분명히 다 도움이 되고 그게
쌤은 여덟 살 때부터 스케이트를 타신 거잖아요.
네. 네.
운동하면서 얻은 것도 있고 잃은 것도 있고 할 것 같아요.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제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.
학창 시절.
가슴 아픈 얘기.
쌤, 해설위원 하시면서 좀 가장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 있으세요?
네. 어, 이제 제가 선수 시절도 다 겪고 이제 뭐 룰 이런 것도 다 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본적인 문제는 이제 문제가 없는데 이제 그냥 이름 기, 선, 외국 선수들 다 이름이 길어서 그거를 말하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한 바퀴가 돌아가고 있어서 <laughs> 네.
아, 선수 이름 말하다가 칠점이 초 지나가고.
이름 말하고 성 말할 때.
네.